완연한 봄 날씨가 찾아왔습니다. 봄이라고 여기저기서 컬러풀한 코디를 추천하고 있는데 옷장에는 검은색, 흰색, 회색, 무채색만 입는 분들 있으시죠? 오늘은 그런 분들이 참고하기 좋으시라고 힙하고 예쁜데 코디도 쉬운 무채색 미니멀 코디 모음을 준비했습니다. 저도 무채색 코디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아침에 코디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되는 무채색 코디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같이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코디는 상남자스러운 락 시크 코디입니다. 무채색 하면 생각나는 코디이기도 한데요. 가죽의 광택감 차이 때문에 같은 블랙이지만 좀 더 센스 있는 all black look이 가능하죠. 핏한 레더 자켓에 블랙진을 매치해 주셨는데 락 시크의 근본 아이템 생로랑의 첼시 부츠에 이너는 U-neck을 활용해 목선을 드러내주니까 더욱 섹시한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지의 키 링은 프라다의 액세서리를 활용해 은은한 로고 플레이를 해주었는데요. 너무 과하지 않고 딱 요즘 스타일의 적당한 미니멀 느낌을 잘 살려준 코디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코디는 데님을 활용한 all black look인데요. 비슷한 소재로 셋업처럼 활용하는 코디는 핏이 촌스러우면 바로 이상해지는데 딱 요즘 스타일로 flare fit에 세미 오버 셔츠를 매치해서 깔끔한 스타일로 완성이 됐습니다. all black look이지만 데님의 washing감 때문에 지루하지 않은 느낌이고 역시나 all black의 완성은 액세서리가 중요한 만큼 화이트 톤의 단추와 벨트, 팔찌, 시계에서 포인트가 있는 코디입니다. 다음은 페리니 분들도 따라하기 쉬운 블랙 화이트 미니멀 코디인데요. 안쪽의 티셔츠는 내추럴하게 베이브로 연출하면서 크롭 자켓과 십부 와이드 데님으로 비율 좋아 보이게 스타일링을 해준 모습이죠. 레이어드 티셔츠 기장이 길어도 아우터 기장이 그만큼 짧으면 베이브래도 상하체가 구분되어 다리가 길어 보이니까요. 자켓은 블랙이지만 데님 팬츠의 washing감 덕분에 지루하지 않은 느낌으로 코디가 됐습니다. 심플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고하기 좋을 네 번째 코디. 전체적으로 차콜 그레이 톤의 깔끔한 스타일링인데요. 와플 니트를 착용해주니까 운동화 체격이 부각이 되면서 자신의 장점을 잘 살려준 코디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무채색인 만큼 펜던트 목걸이로 포인트를 주면서 이번에 발매한 뉴터리 스니커즈를 신어주셨는데요. 데일리한 코디로 딱인 스타일링이네요. 다음은 센스 있는 공대생 룩이라고 볼 수 있는 무채색 체크셔츠 코디입니다. 내추럴한 느낌으로 오버핏 셔츠를 무심하게 걸쳐주면서 parachute 팬츠에 뉴발 구구삼으로 캐주얼한 맛을 더해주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셔츠의 단추와 parachute 팬츠에 잡혀있는 리벳이 톤 매치가 되면서 센스 있는 코디로 보이네요. 헤어스타일만 깐머로 꾸안꾸 밸런스를 좀 더 잡아줬으면 하는 개인적인 아쉬움은 있지만 무채색 코디 너무 예뻐서 가져왔습니다. 깔끔한 레이어드가 돋보이는 룩입니다. 블랙 화이트 단조로울 수 있는 톤 매치지만 유니크한 핏감을 잘 살려주면서 미니멀 스타일을 깔끔하게 완성을 해줬어요. 클래식한 무드의 해링턴 자켓에 윗단추만 활용해서 셔츠와 레이어드 느낌을 잘 살려주고 알라딘 팬츠스러운 와이드 핏을 매치하면서 전체적으로 삼각형 느낌의 실루엣을 만들어줬죠. 요즘 가장 트렌디한 실루엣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팬츠만 화이트 컬러로 바꿔준 코디입니다. 무채색 코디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스타일인데 너딥까지 활용해주면 상하체의 경계선이 확실히 보여 다리가 좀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죠. 이공이사 트렌드 아이템은 트위드 자켓으로 genderless적인 감성을 더해준 코디인데 덕분에 한끗 힙한 감성이 느껴지고요. 패린이 분들이라면 트위드 자켓 대신 블레이저나 숏자켓 활용해주시면 되겠죠? 다음은 깔끔 댄디하면서도 한 끗 시크함을 더한 all black look, 블레이저에 흑청 데님 팬츠를 활용해서 시크하면서도 트렌디한 스타일을 보여주셨는데요. 역시나 이런 스타일에는 벨트가 한 끗 차이 포인트죠. 일반적인 벨트를 활용했으면 평범한 행인 일 인이 될 수 있었겠지만 웨스턴 벨트로 트렌디한 감성을 한 끗 추가해주니까 한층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줍니다. 리프 컷에 뿔테 안경까지 더해지니까 미니멀 무드가 진짜 잘 사네요. 이번엔 아웃도어 무드가 느껴지는 all black look입니다. 이번 룩의 포인트는 빈티지한 프린팅이 들어간 쉘파카죠. 무신사 상세 페이지에서만 봤을 땐 굉장히 아이덴티티가 센 느낌이 강했는데 all black으로 미니멀한 느낌을 더해주니까 오히려 포인트가 되고 힙한 포인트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러프한 industrial 느낌이 나는 만큼 힙한 카페 갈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 룩이네요. 정갈한 느낌의 한 끗 힙함을 더한 비즈니스 코어 코디입니다. 요즘에 이렇게 슬림 타이를 액세서리로 활용해서 격식과 캐주얼을 섞어 꾸안꾸 느낌을 내는 코디가 유행이죠. 타이 하나만으로 스타일을 바꿀 수 있으니까 어찌 보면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유행이기도 합니다. 화이트 셔츠에 블랙진, 어떻게 보면 모나미 스타일이지만 타이와 레더 자켓의 활용으로 덜 지루한 코디가 됐죠. 이번엔 댄디한 느낌의 무채색 룩 가져왔습니다. 제 채널을 보시던 구독자분이시기도 한데요. 딱 깔끔하고 비율 좋아 보이는 안정적인 코디죠. 이렇게만 입으면 남친 룩은 문제없다고 볼 수 있죠. 스트레이트 핏의 블랙진에 구두를 활용해서 비율을 좋게 만들어준 데다가 집업 가디건에 셔츠를 레이어드하는 센스가 좋아서 가져왔는데요. 셔츠의 단추를 끝까지 잠그는 스타일링 연출이 확실히 집업 가디건이랑 매치가 잘 되는 모습이죠. 이번엔 체크 셔츠를 레이어드해준 코디, 쓰리 버튼에 투 버튼 블레이저를 매치해주었는데 블레이저의 슬랙스 자칫 심심해질 수 있는 코디인 만큼 체크 셔츠의 깃을 활용해서 레이어드 포인트를 준 모습이죠. 전체적으로 너드하면서 시크한 느낌을 잘 살린 모습이 요즘 트렌드인 geek chic 참고하기 좋을 코디로 공유해보고자 가져왔습니다. 다음은 그레이톤의 데님 셔츠를 활용한 무채색 꾸안꾸 룩입니다. 블랙 슬랙스에 블랙 스니커즈, 자칫 심심해질 수 있는 아이템 조합이지만 빈티지 무드의 웨스턴 셔츠와 가방으로 꾸안꾸 밸런스를 잘 잡아줬다고 생각하는데요. 낮 기온이 이십 도 정도 되는 날씨엔 지금처럼 소매 롤업을 활용해서 깔끔한 스타일링을 하기 좋은 계절이죠. 이제는 슬슬 팔찌와 시계도 준비하셔야 하겠습니다. 이번엔 한껏 힙한 감성의 무채색 코디 준비했는데요. souvenir 자켓에 square toe, 그리고 가방에 포인트를 넣어준 키링까지 엠지 감성이란 이런 걸까요? 아이템 하나하나가 개성이 있지만 색감을 무채색으로 눌러주니까 밸런스를 잘 잡은 모습입니다. 꾸꾸꾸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역시나 무채색은 치세키라고 할 수 있죠. 마지막 코디, 인스타그램에서 보고 이렇게 한번 입어보고 싶다 해서 가져왔는데요. 블랙 데님 셋업이지만 코팅 흑청을 곁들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십 년 전쯤 코팅진이 한번 확 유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다시금 예뻐 보이는 걸 보면 확실히 유행은 돌고 돈다는 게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레귤러 핏의 trucker 자켓에 스트레이트 핏 데님 팬츠, 슬림한 몸매가 받쳐줘야 입을 수 있는 코디인 만큼 저도 여름을 대비해서 운동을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섹시한 상남자 룩 좋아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코디죠. 이렇게 오늘은 제가 참고하고 싶어 저장했었던 무채색 코디 모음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템 스타일링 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